안녕하세요. 어, 벌써 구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어, 마지막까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끊임없이 살아가는 귀한 우리 모든, 어, 묵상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구월 삼십일 오늘 묵상 키트를 이제 시작할 텐데요. 오늘 제목은 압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백삼십팔 편 일에서 팔 절의 말씀이에요. 어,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얘기하죠. 근데 바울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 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정말 자랑할 만한 것들이 많았거든요. 첫 번째로 그는 로마인이었고요. 그리고 공부를 참 많이 했던 사람이고, 어, 나름대로의 또 귀족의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사회적으로나 자기가 자랑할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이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이 모, 아, 다, 바울이 이 모든 것들을 변과 같이 버리겠다. 그리고 오직 나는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라고 생각할 때 바울 또한 다윗처럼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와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시편 백삼십팔 편의 저자는 바로 다윗입니다. 이 다윗이요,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압도적인 은혜를 또 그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 왜 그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어, 오늘 본문의 배경이 이제 다윗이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다윗이 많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하, 이제 모든 것들을 이루어낸 상황이죠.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약속되었던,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그 넓은 땅들을 다 수복했고 이제 이룰 수 있는 것들을 다 이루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생각을 해보니까 다윗이 거의 전쟁터에 있었잖아요. 또 전쟁을 끊임없이 해왔던 사람이고, 근데 이 전쟁을 해오다 보니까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 압도적인 은혜, 또 구원을 통해서 자신이 이 자리에 있다라는 사실을 더 깊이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자신이 정말로 높이고 찬양하고 자랑할 수 있는 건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고백한 것이 오늘 시편 백삼십팔 편이라는 것이죠.
어, 그 내용들에서 보면 이런 고백을 하거든요. 한글 성경에서 어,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시지만 낮은 사람들을 돌아보십니다. 그러나, 그러나 교만한 사람들은 멀리서도 아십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 처해 있더라도 주께서는 나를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내 적들의 분노를 향해 주의 손을 뻗으실 것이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아멘. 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다윗도 왕이었잖아요. 그리고 정복을 해서 모든 영광을 누렸던 왕이었습니다. 어, 사실 지금도요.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 백성도요. 백성들도 지금 예, 이 이스라엘이죠. 지 현재 이스라엘도 다윗 왕국을 꿈꿔요. 다시 다윗 왕국의 영광이 우리에게 있기를 꿈꿔요. 그만큼이나 다윗 왕국은요, 그들에게 있어서 자부심이었고 정말로 자랑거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의 주인공인 다윗은 자기가 이루어냈던 모든 영광이나 모든 업적이나 또 여러 가지 자기의 타이틀이나 힘이나 권력이나 부를 자랑한 것이 아니고요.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자랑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혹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나요? 어, 내가 지금 좋은 회사를 다니고 또 내가 좋은 직장에, 어, 좋은 직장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 좋은, 어, 뭔가 능력이 있고 재능이 있고 또, 어, 모든 것이 성공을 해서 부를 쌓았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의 자랑거리로 삼을 수 없다는 거죠. 우리의 자랑거리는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어, 그리고 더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있어요. 어떤 걸 기도해야 되냐면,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와 구원을 경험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라는 이런 생각이 든다면 오늘부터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나에게 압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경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만 자랑하기를 원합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오늘 우리 안양선민교회, 제가 다, 담임하고 있는 교회가 안양선민교회잖아요. 안양선민교회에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가 넘쳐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또 제가 여러 가지 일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는데 그 모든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를 아시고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이나 우리는요, 오직 하나님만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구월 마지막 삼십 일인데요. 어, 이 구월도 벌써 지났어요. 구월에 제가 뭔가를 이루겠다라고 막 결심한 것이 있었는데 그 모든 게 좀, 음, 미뤄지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삶은 우리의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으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를 기대하는 우리 모든 묵상하는 친구들 되길 원합니다. 자, 오늘 묵상 키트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찐 복음을 증거하고 전달하는 백형진 목사였고요. 제가 담임하는, 어, 교회 이름은 안양선민교회입니다. 아, 그리고 공지 하나 할게요. 앞으로는 이 라이브 방송도 할 거고요. 그리고 또 우리 교회부터 소개하고, 어, 어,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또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어, 살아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도 같이 좀 공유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 목회자의 삶이 곧 복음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좀 공유하면서 콘텐츠를 만들어 나갈 거니까요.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 또 내, 어, 다음 주죠. 다음 주 이제 시월에 만나 뵐게요. 안녕.